Bam, this is Jackson Park. 무자비하게 즉흥대로 충동적으로 하는 말들, 그때그때 감정에 의해서 하는 말들, 짜증 섞인 목소리, 말투, 톤, 목소리 톤, 이런 것들이 무슨 의미인지는 중요하지 않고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도 중요하지 않고 내가 그런 마인드를 가진 사람으로 길들여집니다. 그런 말을 내뱉을수록, 자주 내뱉을수록 그렇게 길들여집니다. 그렇게 내, 내가 형성이 돼요. 그런 마인드가 형성이 되고 지어집니다. 그러면은 무서운 게 뭐냐면은 결국에는 내가 얼마나 크게 한 방, 어떠한 한 번 좋은 말을 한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얼마나 종종, 얼마나 자주 어떤 말을 했냐가 중요하지. 그런 마인드로 형성이 돼버리니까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무관하고.